저 뒤에 향로봉, 그 다음에 감봉. 지금 이제 이렇게 와서 지금 사모바위로 가는 거야. 여기도, 여기도 이제 능선 따라 가는 거라서 길이 좋아. 아, 비봉. 저기 비봉 보이지? 저 사람 있는데. 저기로 오늘 올라가 볼까? 사실 족두리봉까지 여기까지 이 점 삼 킬로미터밖에 안 돼. 대남로까지 이 점 이 킬로미터. 딱 중간이 여기. 여기는 이렇게 평지야. 이게 북, 비봉 바로 뒤쪽에 있는 비봉 정상이 영 점 이로 딱 없어. 근데 이제 여기가 바위산이라서 올라가기가 쉽지 않다는 거지. 이제 또 조금 잠깐 내리막길 갔다가 다시 저 위로 올라가는 거지. 항상 심심할 틈이 없어. 이렇게 사람들 있으니까 잠깐 옆으로 하고. 아, 자꾸 피겠다. 지금 솔직히 제일 삭막하지. 꽃도 없고 이파리도 없고. 이제 이렇게 녹대빈데라고 녹아서 조금 있으면 질퍽거리겠다.
지금 네가 욕하는 그거 지금 그게 똑같은 짓을 하고 있어. 내가
이렇게 길이 다 이렇게 좋아.
자기가 하는지도 몰라. 인정 안 하려고 그래. 다르지. 자기가 자꾸라도 내가 그러냐? 이거. 네가 그래. 나 그런 사람이랑 살고 있어.
이제 이렇게 질퍽질퍽거려서 녹고 있어. 요즘이 등산하기가 제일 힘들어. 그래서 질퍽거리니까. 저기가 비봉이거든? 지금 이제 녹으니까 질퍽질퍽거리죠. 여기서 뛰어가는 사람도 있다.
아, 그러면 니네가 거기서 걔네, 걔네한테 일을 줬구나.
제가 쓴 거죠, 돈 주고.
네, 일을 줬죠. 와이프랑 같은 역할이구나.
이제 이렇게 가는 거야. 얼마 안 하고 바로 이제 비봉이 앞에 있어. 올라갈까 말까. 일단
그러니까 삼십육 년은 오만 원도 안 되잖아. 기본이잖아, 그게. 십오 도 애매해.
시간은 얼마나 될지 모르겠어.
나는
제가 이 이상 늘어지고 얼마나 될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정해놓지 않은 이상.
내가 결혼하고, 내가 결혼을 할지도 모르겠는데, 지금.
벌써 사람들이 많다. 여기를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한번 가볼까? 이쪽으로 갈 수 있어. 남들이 안 가니까. 여기서는 항상 조심해야 돼. 신발을 끊고 묻은 걸 쭉 입게 너도 좀 여기서 정체 구간이 나와.
내가 어디로 나와야 되지?
아니,
어, 못 들어가세요.
여기, 여기 잠깐만, 잠깐만 서 있어. 잠깐만 서 있어.
어, 죄송해요.
먼저 보내드려. 네. 됐어, 됐어. 거기 잠깐만 그냥 그대로 가만히 있어.
어, 어, 먼저 가세요.
그 고등꽃이 심하구나.
어, 야.
기다려. 거기 있어.
야, 거기를 어떻게 올라가지, 사람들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야, 너 올라갔다 와. 나 여기 있을게.
어, 어, 알았어. 또 내려와. 편한.
아니야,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
아니야, 내려와. 저기 편한데.
너 먼저.
올라가기만 하면 돼. 그게 힘든 거야.
이렇게 코뿔소야. 그치? 저 앞에 이제 상어바위 저기 조금 더 갈 건데. 상어바위야. 이런 데 지금 올라오는 거야, 사람들이. 보이지? 아, 저기 지금 다 올라가.